오늘 본문 15장부터는요, 출애굽기 26장 15절부터 그 다음에 37절까지의 내용은 두 가지의 내용이 나옵니다. 15절부터 30절에는요, 성막 뼈대, 즉 널판에 대한 규례입니다. 성막 골격을 만드는 널판은 모두 48개로서 이러한 널판은 15개의 띠, 즉 가름대로 연결되어 있고 널판은 은받침 위에 촉으로 고정되어서 세우게 만듭니다. 또 31절부터 37절에는요, 성막 내에 드리워진 두 휘장에 대한 규례가 나옵니다. 두 휘장 중에 하나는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는 겁니다. 그래서 증거궤가 있는 지성소와 그렇지 않은 성소를 구별하는 데 휘장이 한 장이 사용되고요. 또 다른 한 장은 출입문의 역할을 하는 휘장입니다. 오늘 이 두 가지를 통해서 우리가 좀 살펴볼 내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성막의 뼈대를 통해서 깨달아서 알 수 있는 내용이 뭐냐면 성도는 진리의 띠로 무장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소개되어 있는 널판의 용도는요, 성막의 골격을 잡아주고 그 위에 양장과 덮개를 얹어서 성막이 세워지도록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막 전체에 이렇게 네모다란 직사각형의 이렇게 이런 표현 쓰면 왁구라고 그래야 되나요? 이렇게 틀을 잡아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널판이 흔들리거나 아니면 쓰러진다면 성막이 제대로 세워지고 또 온전한 모습으로 보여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이 널판이 쓰러지지 않고 견고하게 서 있을 수 있도록 보호책을 마련합니다. 오늘 17절 한번 보십시오. 어떻게 튼튼하게 세워지게 하는지를 얘기하죠. 17절 읽겠습니다. 시작. 각 판에 두 쪽씩 내어 서로 연결하게 하되 너는 성막 널판을 다 그와 같이 하라. 자, 각 판들마다 48개의 판으로 성막을 만드는데 이 상자를 만드는데 각 판에 두 쪽씩 내어서 서로 연결을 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은받침으로 그것을 고정을 하는 겁니다. 흔들리지 않게 하기 위함이죠. 그 안에 성소와 지성소로 구분하고 언약궤, 증거궤도 그 안에 들어있고요. 각종 뭐 떡상, 그 다음에 그 다음 또 뭐죠? 등잔대, 뭐 이런 것들이 그 안에 들어있거든요. 그리고 제사장이 그곳에서 제사의 역할을 또 감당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 겉에 드러나는 이 상자 같은 이 모양이, 이 뼈대가 만약에 흔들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또 때로는 건물이 붕괴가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제대로 기능을 감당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연결하라고 하죠. 또 이것도 모자라서 또 가로로 띠를 만든답니다. 26절 한번 보십시오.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조각목으로 띠를 만들지니 성막 이쪽 널판을 위하여 5개요. 그러니까 너는 조각목으로 또 뭘 만드느냐? 띠를 만들라는 거야.
그래서 띠를 만들어서 모든 널판을 하나로 연결해서 견고한 성막을 만들라고 하나님은 이야기를 하고 계세요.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교훈을 우리가 얻게 되는 거예요. 이것은 성도가 신앙생활할 때 하나님의 성전을 만들어 가는데 이 성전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떠한 시련에도 흔들리지 않고 믿음의 반석 위에 굳건하게 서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의 몸이 여러 가지 시련으로 또 여러 가지 어려운 부분으로 만약에 흔들린다면, 성전이 흔들린다면 온전하게 성전의 역할을 감당할 수 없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6장 14절에 보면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해요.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라는 거예요. 여러분, 진리로 허리띠를 띠라는 건 흔들리지 아니하고 굳건하게 그 자리에 서 있으라는 이야기예요. 진리라는 것은 곧 하나님의 말씀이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여러 가지로 우리의 성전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물질 때문에 흔들리는 영혼들도 있어요. 또 어떤 사람은 건강 때문에 흔들리는 그런 영혼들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인간관계 때문에 믿음이 흔들리는 사람들이 옵니다. 또 여러 가지 환경 때문에 믿음이 흔들리는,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는 그런 일들이 종종 있어요. 여러분, 이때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게 무엇이냐? 진리의 말씀으로 흔들리지 않고 견고하게 붙잡아야 됩니다. 그래야만 흔들리지 않은 성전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요, 제자들에게 마태복음 7장 24절부터 25절에 이렇게 당부를 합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과 같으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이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누구에게나 전부 다 비가 내립니다. 누구에게나 창수가 흘러 넘칩니다. 그러나 우리가 견고한 진리의 띠로 붙잡혀 있는 사람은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굳건한 반석 위에 세운 집처럼 성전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이죠. 그 진리로 자신의 삶의 허리띠를 두르는 사람입니다. 성막도 마찬가지죠. 만약에 널판으로 그리고 서로가 견고하게 이어지지 않았다면 쉽게 흔들리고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지 않고 굳건한 띠로 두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오늘 이 새벽에 나온 귀한 성도 여러분, 또 영상을 보는 귀한 성도 여러분, 항상 말씀으로 무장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말씀대로 살아서 흔들리지 아니하는 성막의 역할을 감당하는 믿음의 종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요, 휘장을 통해서 살펴볼 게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세속적인 것으로부터 구별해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33절 한번 봅시다. 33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그 휘장을 갈고리 아래에 늘어뜨린 후에 증거궤를 그 휘장 안에 들여놓으라. 그 휘장이 너희를 위하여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리라. 여러분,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는 휘장이 있어요. 성소와 지성소, 특별히 증거궤가 있는 이 지성소는 거룩한 곳입니다. 그것을 구별하는 것이 휘장이에요. 또 36절 한번 봅시다. 36절 읽겠습니다. 시작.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짜서 성막 문을 위하여 휘장을 만들며. 여러분, 성소의 출입구를 다는 휘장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휘장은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는 안쪽에 있는 휘장과 또 문으로 사용되어지는 휘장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성소의 휘장을 달아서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고 출입문에 휘장을 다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간단하죠? 구별하기 위함입니다. 성소와 지성소는요, 출입하는 사람 자체가 틀립니다. 성소는 제사장이 출입을 하고 있어요. 그러나 지성소는요, 대제사장이 1년에 한 번씩 들어가는 곳입니다. 이것을 구분하는 게 바로 휘장입니다. 또 문으로 사용되어지는 휘장은요, 성소와 바깥으로 구분을 합니다. 이걸 통해서 함부로 들어갈 수 없도록 해 놓았습니다. 지성소가 제일 거룩하고요. 그 다음에 성소고요. 그 다음에 성막 안에 있는 성소 바깥으로 구별이 됩니다. 자, 이 휘장의 기능이 무엇일까요? 이것은요, 성막을 더 거룩하게, 성소를 거룩하게 만드는 겁니다. 세속으로부터 바깥으로부터 구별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우리가 거룩한 성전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안에도요, 이런 성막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그 휘장이 필요합니다. 거룩을 지켜내는 휘장. 그러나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이 휘장이 신약에서는요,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성소와 지성소에 있는 휘장이 갈라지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요, 대제사장이 1년에 한 번밖에 들어갈 수 없지만, 우리 죄를 전부 모아서 들어가지만, 신약에서는요, 어떠한 죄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누구든지 나아갈 수 있는 은혜가 생겼다는 겁니다. 그래서 죄를 지으면 그 죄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거죠. 그러면 이런 질문이 생깁니다. 이제 하나님의 그 거룩한 지성소가 죄가 막 들어와도 되는 겁니까?
그러면 거룩함을 잃어버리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질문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여기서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대제사장이 죄사함의 은혜를 1년에 한 번 갖고 오는 것을 이제는 누구든지 주님 앞에 죄사함의 은혜를 갖고 나가면 누구나 다 사함을 받는다는 겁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은혜를 입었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안에 있는 성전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주님이 거하시는 이곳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울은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우리가 거룩한 성전인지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이 성전 안에도 어떻게 해요? 죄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서 회개하며 은혜는 날마다 이루어져야 되겠지만 죄 자체가 들어오는 것은 항상 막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휘장의 역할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세상적인 욕심을 우리 안에 우리 마음 가운데 들어오는 걸 너무 쉽게 생각하는 분들이 계세요. 또 세상에서 명예가 내 안에 들어오는 것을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생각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세상에서 자기가 자꾸 높아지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받아들이는 분들도 계십니다. 또 육적인 욕망들이 들어올 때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받아들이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 분들은요, 영적으로 우리 마음에 휘장이 없는 분들입니다. 그런 분들은 거룩함을 유지하기가 어렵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 안에 휘장을 잘 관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잘못된 것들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으셔야만 성소의 거룩함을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 성도들이 거룩한 성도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두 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말씀의 진리로 꼭 붙잡아서 흔들리지 아니하는 뼈대를 만드셔야 됩니다. 또 휘장으로 세속적인 것들, 죄가 들어오지 못한 거룩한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런 믿음의 성도들 또 그런 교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